안녕하십니까. 예민수의 경제TALK 시작합니다. 우리 시장이 가뜩이나 어려운 가운데 탄핵 정국의 소용돌이로 빠져들면서 더 변동성이 커지고 힘든데요. 길을 찾아야죠, 투자자들은. 오늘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김지훈 대표님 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네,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도 경랑의 소용돌이 속에 있고 시장의 변동성이 있지만 투자자들은 다 주식을 버릴 수는 없는 거고 포트를 정비하고 또 회복됐을 경우에 올라갈 수 있는 섹터들을 공부해놔야 되는데요.
안녕하십니까. 네네. 네네. 네.
네, 첫 번째 오늘 말씀하실 쪽은 엔터주.
네네. 네네.
네,
일단 그 투자 관련돼서 좀 냉정해지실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뭐 국내 주식을 다 팔고 도망갈 때라고 굉장히 이렇게 많이 포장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많이 안타깝고, 그래서 뭐 투자의 국경은 없는 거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제일 잘하는, 글로벌 무대에서 제일 잘하는 게 우리나라 기업이면 우리나라 기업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제일 글로벌에서 제일 잘하는 기업들이 만약에 미국 기업이면 미국 기업에 투자하는 게 맞는 거고, 그런데 사실 엔터는 최근에 주가가 좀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뭐 오늘 좀 조정을 보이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터는 사실 글로벌로 잘하고 있는데 글로벌 확장성이 굉장히 크다고 보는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가장 큰 음반 제작사가 밝혔듯이 국내에서 하는 이 아이돌 시스템을 도저히 우리는 따라갈 수가 없다. 그렇게 밝혔듯이 쉽게 대체가 불가능한 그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 엔터도 사실 미국 시장에 진출한 지가 채 2년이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확장성이 많이 남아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그리고 엔터에 관해서 가장 부정적으로 나왔던 부분이 앨범 피크 아웃, 그러니까 중국에서 사재기하는 물량 관련된 부분이었는데, 그 부분을 떠나서 음반을 넘어선 다른 음원이라든지 뭐 콘서트라든지 굿즈 상품이라든지 다양한 매출처의 그 골고른 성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엔터가 주가가 좀 과도하게 빠진 측면이 있어서 최근에 엔터주를 좀 관심을 가져보자. 발빠르게 엔터주 같은 경우는 개인은 이제 조금 주가가 올라오니까 차익 실현으로 팔고 있지만, 기관하고 외국인은 매수가 굉장히 견조하게 좀 빈집 수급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서 일별 데이터, 일별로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수급 현황을 체크해 보시면 항상 눈에 띄게 JYP라든지 뭐 SM이라든지 하이브가 순매수 당일 기준으로 1등을 꼽히는 경우가 상당 부분 최근 들어서 많이 보이고 있고요.
네,
주가 측면으로도 보면 11월 한 달부터 12월 달까지 연초 대비 JYP가 대략 한 20% 넘게 25% 정도 상승을 했고요. 한 달 동안. 그리고 1월달 대비로 해서는 평균 4대 엔터사가 0.2% 수익률인데 요 1월달 대비 코스피 수익률을 보면 마이너스 11%고요. 코스닥 수익률을 보면 마이너스 27%입니다. 제가 요거 장중 오늘 12월 9일 오전 뭐 11시 데이터를 갖고 넣었는데 엔터주가 부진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나 코스닥 지수를 모두 지수를 초과하는 상승을 나타냈고요.
네. 그 이제 최근에 상승분을 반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엔터주도 이제 마이너스일 텐데 최근에 제이와이피 필두에서 많이 올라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JYP만 사실 순매수세가 들어오는 건 아니고 SM이나 가장 부진한 사실 실적이 상당히 좋지 않은 YG엔터까지 골고루 좀 수급이 들어온다는 측면을 봤을 때 이게 그럼 과연 연속성이 이어질 거냐.
네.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뭐 기관이나 외국인 투자자가 들어온 시점 자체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속성은 이어질 거로 보고 있습니다.
네. 엔터주도 어려웠죠. 워낙 사실은 기대감이 있다가 제이와이피도 실적 우려 이런 것 때문에 제이와이피마저도 많이 빠졌었고요.
맞습니다.
그죠?
네네.
박진영 대표가 그때 50억 주식 사면서 따라 산 사람 많다는 거예요.
맞아요. 네, 맞아요.
박진영이 샀어. 이제 이거는 오른다는 신호 아니야.
네. 그렇죠.
그게 제가 찾아보니까 8만 되더라고요.
네, 그때 이후로도 엄청 빠졌죠.
그죠? 그러고 나서 또 엄청 빠졌죠.
네, 엄청 30% 넘게 빠졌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가격이 온 거고, 하이브는 또 노이즈가 굉장히 많고 아직도 진행 중이잖아요.
네네. 네.
그죠?
진행 중입니다.
네.
네네.
그런 이슈들 또 제이와이피 최근에 실적으로 올랐다가 또 어제 오늘 뉴스는 또 이 걸그룹 비추어 글로벌 거기에 노이즈도 좀 있고, 그래서 사실 그런 업황 전체로 돌아가면 이제 엔터주는 업황 자체는 어때요?
네네. 네네. 네.
실적이 turnaround 되는 건가요?
네, 업황은 실적이 좀 turnaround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가장 기대감이 큰 게 이제 mega IP라고 하는 빅 아티스트, 소위 말하는 BTS를 포함해서 블랙핑크, 네, 그다음에 스트레이키즈 맞습니다.
네, 블랙핑크, 네, 스트레이키즈, 뭐 이런, 네, TXT, 예, 예, 예.
예. 잘하시네요. <laughs> 네, TXT, 투모로우 투게더, 그다음에 뭐 뉴진스 포함해서 이 빅 아티스트들의 대거 이제 그 미국에서 또는 유럽에서 콘서트로 치면은 콘서트 매출로 연간 한 1,500억에서 한 4,000억 정도 달성할 수 있는 mega IP들이 대거 완전체로 복귀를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재미난 데이터가 있는데 이제 사실은 그 스트레이키즈, JYP 소속 스트레이키즈가 꼭 아셔야 될 게 BTS가 미국에서 음반 제일 많이 판 걸로 알고 있지만 전혀 아닙니다. BTS가 우리나라 아이돌 중에서는 2위고요. 1등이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아, 그래요?
스트레이키즈가 미국에서 올해 다 끝나지 않았는데 11월 말 데이터 기준으로 100만 장 넘게 팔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전체 음반 판매 4위를 기록했고요. 우리나라 아이돌 중에서는 미국에서 앨범을 가장 많이 팔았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소위 말하는 BTS 완전체가 앨범이랑 굿즈랑 팔았을 때 예상되는 게 내년 이제 완전체 컴백하니까
BTS가 좀 공백이었던 것도 영향이 있겠네. 그죠? 왜냐면 활동을 못했잖아요.
있겠죠. 네.
군대 가면서.
그렇죠.
그때 이제 스키즈 애들은 계속 애들?
그렇죠. 네.
스키즈는 했으니까, 그죠?
계속 활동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음,
그런 영향은 있는데 아무래도 BTS의 소위 말하는 미국에서의 인지도와 스트레이키즈의 미국 인지도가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재미난 데이터가 이제 BTS가 내년에 완전체가 컴백했을 때 역대급으로 글로벌 투어를 할 건데 아마 가장 빠르게 예상되는 거는 25년 3분기 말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6월 달에 7명이 전원 제대기 때문에 8, 9월부터는 활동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역대급 글로벌 투어로 할 경우에는 이게 되게 심플합니다.
네, 음,
콘서트 가격이요. 제일 싼 게 한 15만 원 정도거든요. 그럼 평균 가격을 내면 20만 원이 넘습니다. 그러면 20만 원 잡으면 그 과거에 BTS가 모집 인원의 한 20, 30%만 늘어난다고 해도 300만 명이거든요.
네,
그러면 콘서트 매출이 6천억입니다. 6천억이고 티켓의 절반 정도로 굿즈를 소비한다고 하면 굿즈 상품으로만 3천억입니다.
처럼, 네, 네,
그럼 9천억 사이즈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물론 말씀하신 BTS 공백기에 스트레이키즈가 잘한 것도 있지만 스트레이키즈가 9천억 정도 사이즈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최소한 연간으로 스트레이키즈가 실제 앨범 판 사례를 비추어 봤을 때 최소 스트레이키즈가 미국에서 팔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글로벌 투어로 미국과 유럽에서 팔 수 있는 글로벌 투어 매출로 한 4천억에서 한 5천억 사이즈는 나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예,
그 다음 타자가 이제 블랙핑크입니다. 블랙핑크가 지금 로제 그 솔로 아파트 요거가 글로벌 MZ들한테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면서 뭐 스포티파이 데일리 차트에도 1등을 했고, 그다음 미국 빌보드에도 8위까지 올라갔고요. 영국 싱글 차트에서도 2위를 했고요. 역대 최단 기간에 뮤직비디오가 지금 거의 2억 5천 뷰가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폭풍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러면 블랙핑크 로제 포함해서 완전체가 활동했을 때 예상되는, 그러면 얘네도 똑같이 글로벌 투어를 BTS랑 할 건데 예상되는 공연 매출이 이 블랙핑크도 최소 한 1,500억에서 최대 4천억 사이즈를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앨범은 덜 팔린다 치더라도 이 굿즈 매출과 콘서트 매출과 음원 매출이 골고루 올라온다는 사이즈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향 앨범 수출이 전년 대비 최신 데이터는 아직 안 나왔는데 11월 데이터는 아직 안 나왔는데 10월 말 데이터 보면 앨범 수출액이 70.7% 증가했습니다. 전년 대비. 그래서 예전처럼 사재기는 안 하겠지만 바닥권에서 중국 쪽 앨범 판매도 좀 turnaround 되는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예,
11월 1일 날 중국 최초로 무비자 그 중국 관광 포함되면서 5월 달부터 중국 본토 내에서 한국 아티스트의 공연이 8년 만에 재개됐습니다.
음, 음,
7월 달에 에스파가 상하이에서 굉장히 큰 대면으로 팬사인회를 했고요.
네.
그래서 중국에서 많은 팬덤을 보유한 케이팝이 아마 케이팝을 간접적으로라도 중국에서 엔터 비즈니스를 하는 사람들이 활용을 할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케이팝 공연하는 아티스트한테 회당 최소한의 미니멈 개런티를 주고 중국 기업의 총 매출을 인식하는 구조로 아마 비즈니스가 조금 그 업그레이드가 될 거다. 그래서 앨범 판매량 줄어드는 부분을 다른 부분에서 보완을 한다는 건.
공연이나 굿즈, 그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블랙핑크, 블핑 다음에가 이제 베이비몬스터잖아요.
네네네.
베이비몬스터도 잘한대요.
네, 베이비몬스터도 지금 데뷔한 지 한 2, 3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2, 3개월은 더 되지, 올해, 그런가?
한 5개월 됐나요?
예, 예, 예.
네, 한 4, 5개월 됐는데 상당히 초반에는 조금 삐걱대는 모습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반응이 안 나온다 그랬는데 지금 뒤 이어서는 계속적으로 반응이 나오면서 지금 얘기하신 대로 베이비몬스터도 아마 2년 차, 그러니까 지금 이제 1년 차니까 2년 차 때 내년 말 정도 되면 그 글로벌 그 투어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 예. 네. 네. 내일 나간대요. 네.
네, 내년에 나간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2년 차가 나가는 거 되게 이례적이래요.
그쵸.
예.
이례적인 모습으로 아마 베이비몬스터도 좀 기대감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가장 문제는 저는 하이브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이브는 어도어 레이블하고 갈등을 보이면서 계속 엔터주 투자하신 분들한테 이 그 소위 말하는 고질적인 인적 리스크, 이거 엔터주 불안해서 투자를 못하겠다는 걸 하이브가 아예 그냥 이렇게 못을 박은 형태를 보이고 있고요. 또 최근에 4천억 그 사이즈의 그 방시혁 대표의 소위 말하는
네. IPO 당시에 자본들. 네.
IPO나 자본들도 상당히 하이브의 부담이 되는 부분을 잡고 있고요. 그리고 또 재미난 거는 디어유라는 이제 팬 플랫폼 업체입니다.
네.
디어유가 물론 최근에는 중국의 텐센트 뮤직이랑 이 M&A를 그러니까 조인트 벤처를 맺으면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는데 이 팬 플랫폼이 잘 된다는 거는 하이브, SM, JYP, JYP는 JYP 360이란 그 팬 플랫폼이 있고요. 그 다음에 YG까지 전부 이 팬 플랫폼이 갖고 있는데 이 팬 플랫폼이 갖고 있는 포텐셜이 그래도 연간으로 지금 최소 엄청나게 지금 매출이 30% 이상 좀 사이즈가 커지는 사이즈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팬 플랫폼은 국내 아티스트만 소속이 된 게 아니라 다양한 글로벌 아티스트들이 심지어 이제 라틴 쪽이 핫하니까 라틴 쪽 아티스트가 대거 이 팬 플랫폼 쪽으로 들어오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아마 이 소위 말하는 이제 디어유가 텐센트랑 이 합작이 이제 스타트 끊었기 때문에 다양한 뭐 JYP 360이라든지 하이브가 갖고 있는 팬 플랫폼하고도 이런 그 중국 업체들하고의 이런 합작이 상당히 좀 기대가 된다. 그렇게 보고 엔터주들이 약간 주춤했는데 다시금 내년에 그 보이그룹하고 걸그룹, 신인 걸그룹들이 대거 나오는데요. 생각보다 손익분기점, 그러니까 저연차, 아까 베이비몬스터도 잘 말씀 주셨는데 베이비몬스터 같이 단기간에 수익성을 끌어올릴 수 있는 저연차 아티스트들의 활동이 내년에도 상당히 기대가 된다는 거고요.
네.
마지막으로 JYP를 포함해서 YG나 SM 모두 상당 부분 마케팅 비용 들어갔던 비용 부분 들어갔던 게 올해 급속하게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그냥 앉은 자리에서 마케팅비를 제거하면서 비용 절감 효과를 누릴 것으로 엔터주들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엔터주 흐름들 또 주요 아티스트 그룹들 얘기를 했고요. value를 좀 체크해보죠. 엔터주가 잘 갈 때는 한 25배 기본이고, 그죠?
네네네.
30배, 40배까지 받았거든요.
네네.
주가 조정을 받아서 지금은 이제 value가 좀 낮아져 있나요?
네네.
네.
말씀 주신 대로 그 엔터주가 딱 그 30배 초중반의 value는 받았거든요.
네.
지금 이제 올해는 이제 12월 달이니까 다 끝났고 내년 valuation은 30배가 당연히 안 되고요. 지금 23배 정도 평균 value를 받고 있습니다. 이 23배에는 미디어까지 다 포함해서 뭐 CJ ENM이라든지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저가의 뭐 SBS라든지 그다음에 그 기타 뭐 콘텐트리 중앙 뭐 작은 중소형 엔터사의 뭐 큐브 엔터까지 다 포함해서 23배 정도고요. 하이브나 JYP나 SM, YG엔터 이 빅4 엔터사들의 평균 값도 별 차이 안 납니다. 22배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엔터주가 valuation이 주가가 빠지면서 좀 많이 낮아진 수준이고요. 그 와중에 가장 valuation을 높게 받았던 하이브하고 JYP 모두 지금 JYP 같은 경우는 평균 당연히 미만이고요. 그래서 상당히 valuation이 낮아진 측면이 있어서 valuation 측면까지 매력적으로 보고 있고요.
네.
실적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실적이 중요하니까, 실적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러니까 valuation 비싸졌는데 실적이 못 받쳐주면 계속 valuation 비싼 상황이 되는 거라서요. 내년에 예상되는 하이브가 연간 2조 한 6,700억 사이즈 매출에 이익은 3,400억 정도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JYP가 내년에 JYP는 올해 엔터주 중에서는 가장 좀 실적이 덜 깎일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연간으로 보면. 그러니까 실적이 JYP가 올해 연간으로 보면 가장 선방할 거라고 보는데요.
왜냐면 올해 워낙 기저치가 높기 때문에 내년에 대한 매출 증가 사이즈는 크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는 한 6,400억 사이즈에 1,500억 정도 이익 사이즈를 보고 있기 때문에 가장 압도적으로 하이브나 JYP, SM, 그다음에 YG까지 그 네 개 중에 영업이익률이 30% 육박하는 거는 뭐 JYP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YG가 실적이 올해 210억 넘게 적자 예상이 됩니다. 그런데 내년에 558억 정도 예상되는 영업이익이 있는데 문제는 이 558억이 올해 적자를 빼더라도 그 23년도에 한 795억대, 그러니까 800억 가까운 이익을 회복을 못한다는 거. 그리고 SM 같은 경우도 올해 기저효과, 올해 한 780억으로 이익이 박살났는데 내년에, 그러니까 그 전에 2023년도에 한 1134억대를 회복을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어서 역시나 이익단에서는 논란은 있지만 하이브하고 JYP가 좀 확실하게 차별화된 모습을 보일 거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네. value를 보면 과거의 기준으로 볼 때는 아직 올라갈 여지가 남아있는 거고요. 실적도 JYP가 3분기에 좋게 나왔고 기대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엔터주 가운데서 top pick은 어떤 종목입니까?
네. 얘기하는 거에서 예측하셨겠지만, 네, JYP입니다. JYP가 음반과 음원과 공연 매출이 고르게 성장하고 있고요. 중국 쪽에서 부진했을 때 JYP는 상당히 일본을 적극 공략해서 일본이 세계 2위의 음악 시장입니다. 엄청나게 큰 시장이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최근에 굿즈 상품을 엄청나게 잘 팔아서 굿즈 매출이 2배, 전년 대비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당연히 스트레이키즈 9집, 미니 9집 앨범만 300만 장 넘게 팔렸는데 스트레이키즈만 잘 팔린 건 아니고요. 엔믹스, 트와이스 골고루 다 잘 팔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데이식스가 음원 차트 역주행하면서 국내에서 분기 최대 음원 매출을 기록하면서 음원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요. 스트레이키즈 또한 역시나 월드 투어가 내년에 본격적으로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스트레이키즈와 월드 투어, 그 다음에 트와이스의 일본 투어까지 포함하면 이제 굿즈 상품은 연간 500억 정도 최대 매출 사이즈가 갱신되지 않을까. 다만 말씀 주신 대로 신인 아티스트 중에 2명 있습니다. 비처하고 넥스지인데 얘네가 지금 그 JYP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래도 내년에는 손익분기점은 넘을 거라고 하는데 이게 이익을 깎아 먹는지가 좀 중요할 것 같고요.
네.
신인 육성하는데 대거 비용 투입한 부분, 요건 JYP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SM, YG, 하이브까지 모두 해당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비용단에서 부담을 느끼면서 비용 그 보릿고개를 거쳤는데 신인 외에 대표 아티스트들이 대거 25년도에 복귀하면서 콘서트와 음원과 굿즈 상품에 대한 매출 기대감으로 이 비용 비용을 다운시킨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그 영업 레버리지 효과를 볼 것으로 보고 있고요. 한국 남자 신인 그룹이 나옵니다. 라우드 프로젝트가 아마 12월 달에 곧 이제 나올 예정인데요. 요것도 얼마나 또 비용을 그 마케팅비나 이렇게 비용단에서 부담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엔터 산업 value에 가장 업그레이드 시키는 요인은 미국입니다. 그럼 미국에서 가장 잘하는 게 누구냐? 당연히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스트레이키즈가 미국 팬덤이 BTS보다 더 큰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기대감은 아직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JYP를 top pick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엔터주에 대한 기회와 value들 관심 종목은 여전히 지금 엔터주의 대장주인 좀 흔들리긴 했지만 JYP 엔터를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김지훈 대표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